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눈부신 무명중투와 또 명명품 몇 가지 준비해 보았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극황에 극황을 더한 중투 세촉 있습니다. 두 번째, 조금 소심 활용. 세 번째, 홍화가 매력적인 원판성 홍화. 네 번째, 매력적인 중투화 두 촉 있습니다. 다섯 번째, 황색의 복륜화가 피는 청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 드릴 난초는 보는 것만으로도 화려한 중투 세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색감은 화면에 비치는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극황에 극황을 보태놓은 그런 색감입니다. 아주 화려하고 예쁜 극황의 색감을 가지고 있는 중투 세촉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기 드문 종자입니다. 잎 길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이 폭은 일 센티미터 이상 나오네요. 이 폭이 아주 강엽입니다. 어, 보기에는 좀 새잎처럼 보이겠지만 일 센티미터 이상의 강엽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오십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기 드문 종자 아주 저렴하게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 어, 전체적인 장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대 그리고 어미촉, 전진촉 보고 계십니다. 색감이 화려하다 못해서 눈이 부시는 그런 난초입니다. 끝 마무리가 야무쳐서 타거나 그러지도 않습니다. 갓을 아주 예쁘게 썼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밑으로 자마를 하나 붙였네요. 전진 쪽 밑입니다. 뿌리 전체적인 모습 보고 계십니다. 아, 뒷대, 가장 뒷대 뿌리도 아직 사-, 예쁘게 살아있네요. 전체적인 뿌리 좋습니다.
중투 뿌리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난초는 주금소심 활용입니다. 아주 예쁜 주금소심 명명품 활용 두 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잎폭은 영 점 사 정도 나오네요. 가격은 팔만 원에 여러분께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쁜 주금소심 명명품 활용 현재 두 촉입니다. 어, 그냥 자기 작으니까 활용 없으신 분 종자목으로 가볍게 구매하시는 길을 권해드립니다. 계속해서 뿌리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활용 뿌리입니다. 전진적으로 자마를 하나 잘 올리고 있고 옆에 또 자마가 있네요. 전체적인 뿌리 모습 좋습니다. 전진 쪽도 뒷대도 뿌리 잘 살아있네요. 활용 뿌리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난초는 꽃이 색감이 아주 매력적인 원판성 홍화 다섯 촉의 신화 한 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어, 이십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잎 폭은 영 점 팔 이상 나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도 서반으로 화려하게 나오면서 꽃은 아주 매력적인 원판성 홍화가 피는 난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섯 촉에 신화 하나가 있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력적인 서반 무늬도 보시고 예쁜 꽃도 볼 수 있는 난초, 계속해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원판성 홍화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네요. 신화 뿌리도 내려가 있습니다. 다섯 촉에 신화 하나. 어, 이렇게 자기 좋으니까 어, 조만간 매력적인 꽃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력적인 꽃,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좋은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원판성 홍화 뿌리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난초는 중투화입니다. 아주 매력적인 중투화가 피는 감중투 두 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잎 폭은 영 점 구 이상 나옵니다. 가격은 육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비춰지듯이 이렇게 감중투가 아주 매력적으로 든 난초입니다. 중투 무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감중투 무늬 아주 매력적으로 돌면서 광옆에 후육인 난초입니다. 여기에서 피어낸 중투화가 또한 매력적입니다. 아주 매력적인 중투화를 피운 감중투 두 촉 여러분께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아주 예쁜 작입니다. 계속해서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중투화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마를 올리면서 또 한쪽으로 또 자마를 달아, 달았네요. 전진 쪽으로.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좋네요. 감중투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내년쯤에는 내촉이 되고 그 다음에는 아주 매력적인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기분 좋은 난초입니다. 뿌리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난초는 황복륜화입니다. 황복륜화 명명품 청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다섯 촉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구 이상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꽃을 이렇게 하나를 달고 있습니다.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황복륜화이기 때문에 이렇게 국황의 무늬를 가지고 꽃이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꽃 일경을 달고 있는 황복륜화 청양 명명품 여러분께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꽃을 한 송이로 아쉽겠지만 지금 현재 다섯 촉입니다. 내년에는 화려한 황, 황복륜화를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난초입니다. 아주 예쁜 황복륜화를 피우는 난초 무늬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청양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한 분을 지켜온 뿌리를 보고 있습니다. 뿌리가 분에 가득 찼네요. 복륜화 꽃의 뿌리, 뿌리 현재 상태로는 좋아 보입니다. 나중에 분갈이 하실 때 뿌리 정리해야 할 부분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아주 예쁜 꽃을 보실 수 있는 청양 뿌리 보여드렸습니다. 난희원은 여섯 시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